사람 새끼도 <laughs> 잘못 가르치면 주인 무는 개처럼 이적질하는 주사파 됩니다. 지난 시도교육감 선거를 보면 17군데 중에서 두 군데만 빼고 14명이 죄다 좌익으로, 그중에 10명이 어느새 전교조 출신이랍니다. 그 덕에 우리 애들 엉덩이에 뻘건 뿔났습니다. 시대를 구한 위인을 보면 대부분 그 인물 뒤에는 위대한 어머니 교육이 있었습니다. 맹모 삼천지교란 유명한 일화가 있지 않습니까? 맹자의 집이 공동묘지 근처였는데 어린 맹자가 매일 보는 거라고는 상여 메고 곡소리하고 이러는 것만 보니까 그런 짓을 하고 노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맹자 교육을 위해서 시장통으로 이사를 합니다. 그러자 맹자가 친구들하고 온갖 잡동사니를 모아놓고 손바닥을 쳐대면서 자 싸요 싸. 맹모는 다시 공자를 모시는 문묘 근처로 이사를 해. 그러자 맹자가 글 공부에 관심을 갖게 돼가지고 이후 맹자는 동아시아에 막대한 영향을 끼친 철학자, 대학자가 되었다는, 우리나라에서는 조선시대 신사임당을 꼽을 수 있습니다. 모든 어머니는 다 자식 교육을 염려하시겠지만 저는 우남 이승만 전 대통령 어머니가 생각납니다. 그 어머니 교육열이 없었다면 이승만이라는 위대한 인물은 없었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어릴 적 이름이 승용이에요. 승용이 어머니는 원래 이남 이녀를 낳았는데 아들 둘이 모두 병사를 해가지고 승용이 6대 독자가 됩니다. 이 어머니 김해 김씨, 성함이 김말란, 서당 훈장의 딸이에요. 승용이 2살 때 교육을 위해서 저 황해도 평산에서 서울로 이사를 옵니다. 아버지는 아들 둘을 잃고 실망감에 그런지 전국을 유랑하면서 직관이라고 그러죠. 묘자리에 봐주고 이러는 걸로 돌아다니시면서 어머니가 살림을 도맡아 하시는데 서울 남대문 밖, 지금 염리동이죠. 이리로 이사를 와서 삭바느질로 살림을 꾸리면서 손수 승용에게 천자문을 가르쳐가지고 승용이 3살 때 이미 천자문을 쓰고 이렇게 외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바느질로 벌면 얼마나 벌겠습니까? 생선 한 토막 제대로 사 먹을 수 없는 그런 형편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백수 남편을 모시며 그녀는 장 담그고 텃밭에 고추, 파 심으면서 승룡의 교육에 전력을 다했습니다. 승룡이 4살 때 왕을 보필하다가 퇴직한 대신 이건하가 운영하는 낙동 서당 옆으로 이사를 해가지고 승룡은 여기서 이제 6년간 다서오경을 익히고 국가 운영은 기본 이렇게 하는 거다 이런 걸 이제 배우고 10살이 되던 해 어머니는 더 큰 스승을 찾아가지고 대사관을 지낸 이근수가 운영하는 도동서당에 그리로 이사를 해가지고 승룡이 나이가 13살 때, 그때는 14살 때부터 과거 시험을 볼 수가 있는데 한 살을 이제 위로 속이고 키가 커 보이도록 그 나막신이라고 있죠. 키 높이 신발을 신고 국가 고시에 응시하지만 낙방합니다. 과거 시험 보던 데가 어디냐면 지금 청와대 자리예요. 경무대 5명 뽑는데 15만 8천 명이 응시를 해가지고 그때 이제 상놈에게도 과거를 봐서 붙으면 신분이 상승되게 돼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억척같이 돈을 모은 상민들이 양반이 되겠다고 전국 각지에서 모여가지고 북새통을 이루고 시험을 대신 봐주는 직업까지 생겨나고 관리한테 막 황금 덩어리를 주고 산삼 갖다 앵기고 그래가지고 산더미처럼 쌓인 답안지를 그날 채점을 해가지고 그날 합격자를 발표하니 승용은 당연히 낙방을 해가지고 해저물고 껌껌해질 때까지 성 밑에서 울다가 깜깜한 밤 경무대에서 도동골까지 힘없이 걸어갈 때 이 소년의 절망감은 아마 깊었을 겁니다. 눈물로 범벅이 된 채 집에 도착하자 어머니는 승용을 껴안아주고 아랫목에 묻어두었던 따뜻한 밥 한 그릇을 꺼내고 화로에 올려주신 된장찌개로 밥상을 차려주셨습니다. 아버지 이경선이 어찌 되었느냐? 이승만은 입을 꾹 다물고 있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밥이나 먹고 나서 물으시지요. 아직 저 아이 나이가 어린데 무슨 걱정이세요? 이승만 어머니는 황해도 평산에서 영험하다고 소문이 난 여기 삼각산 문수사까지 와서 치성을 드리고 용꿈을 꾸고 승만을 잉태했다고 합니다. 그 여 북한산 삼각산 등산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문수사는 삼각산에서 제일 높은 데 있는 절 아닙니까? 황해도에서 여기까지 걸어와서 치성을 드렸을 정도이니 이승만을 기를 때 그 정성이 얼마나 지극했겠습니까? 훗날 해방되고 이승만이 미국에서 귀국해가지고 처음 찾은 곳이 문수사 절입니다. 지금 현판도 그때 이승만이 쓴 친필이라고 합니다. 신사임당 교육 방법과 이승만 어머니 교육 방법이 같은 것은 지식 공부만이 아니라 자연을 관찰해서 그림을 그리게 하면서 자연의 순리를 깨닫게 해가지고 영감에 해당되는 통찰력과 예지력을 중시해서 교육했다는 겁니다. 교육이라는 게 현황을 보고 앞날을 통찰하는 그런 능력을 기르는 게 중요한 목적이지 않습니까? 실제 이승만 일생을 보면 상황의 근본을 꿰뚫는 통찰력이 우수했죠. 일본이 미국을 침공할 것을 정확히 예측해가지고 구미에서 신비한 동양인의 예지력이라 했고, 맥아더 장군도 미국 육군 사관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하고, 맥아더 아버지도 장군이지 않습니까? 아버지 대를 이어서 숱한 전장을 경험한 자신보다 이승만의 통찰력이 우수하다고 그를 멘토격으로 하지 않았습니까? 율곡은 임진왜란을 예측해가지고 10만 대군 양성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이승만 역시 소련과 동맹이던 미국이 한반도 전체를 소련에게 내주려 할 때 한반도가 적화되면 일본 대신 소련이 미국을 침공할 것이라고 언론과 기독교계를 동원해가지고 소련군이 38선 이남으로 못 내려오게 하고 공산주의 위험성을 전 미국 국민한테 알려가지고 유럽에 나토군을 만들게 한 것도 이승만이었습니다. 그의 어머니 교육이 공산주의로부터 세계를 구원하고 지금 대한민국을 있게 한 겁니다. 그 어머니의 정성이 모든 한국 어머니들 모송 아닙니까? 그 힘이 전쟁의 참화 속에서 세계 경제 10대 대국을 만든 것도 한국 어머니들 교육열이 원천인 것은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가끔 대한민국 교육 어떻습니까? 전교조가 증오와 반복을 정의로 가르치는 건 교육이 암에 걸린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웰빙 감투를 위해서 곰모술수를 부리는 정치 몰입회가 교육감 감투를 위해서 끼어드는 아주 요망한 현상이 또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망할 징조는 지금 서울교육감 우익 후보 단일화 과정에서 역력히 보여지고 있습니다. 명예훼손 협박질 당할 것 같아가지고 내가 실명은 되지 않겠지만 지 마누라까지 기독교 세력에 보내가지고 여성 후보가 동성애 찬성론자라고 기만선동질을 부채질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옥중에서 쓴 글에 저는 그저 규칙에 의해 경기하는 바보였습니다 라는 대목이 있듯 규칙과 원칙을 지키는 후보를 졸지에 반규칙자로 만들어가지고 눈웃음 치는 잡것들이 교육감이 되면 우리 애들 뭐가 되겠습니까? 이번에는 이승만 어머니 같은 그런 모성의 여성에게 우리 애들 교육 좀 맡겨봅시다. 감사합니다.